자, 다음 영상. 안녕하세요, 피스타 준정입니다. 어, 네 번째 시간이었나?
안녕.
<clears throat>
네, 네 번째 시간이었걸요? 좀 오래돼서.
음,
아, 아, 저 주머니 꺼졌.
십삼 분밖에 못 찍었는데. 꺼졌어!
네, 꺼졌어요.
으아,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아, 지옥이야, 지옥! 음,
저 때문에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다른 말 하고 계세요? 시청자분들이 그럴 거야.
그럼 전 이 맵을 하겠습니다.
와이파이 있는 장소. 준현이 집.
야, 그게 말이 되냐?
어.
점프맵!
네.
도전! 아! 떨어졌다!
이제 사 편 찍고 점프맵을 할 겁니다. 준현이네.
먼저 하고 있어. 와!
빨리 먼저 공개해줘, 먼저.
음. 여긴 엄청난 점프맵입니다. 저기서 떨어져서 슝! 여기 끈끈, 여기 슬라임 블럭 있는데요. 여기서 떨어지면은 골입니다. 저기 순위표가 있습니다. 일, 이, 삼. 야! 어. 아! 어휴, 맛있다.
이거 제가 사온 거예요.
알아요.
밤사이 먹으세요.
으아!
감사, 감사합니다 해주세요.
네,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준 모든 분들, 네, 감사합니다.
제 구독자가 별로 없지만.
전 구독 많은데.
아! 어?
난 구독 많은데.
누구? 아!
우리 누나가 했는데 그 누나 친구들이 많이 해줬어.
난 정준영.
한 명.
어. 정지훈 형. 나 정지훈 형 영상 많이 본, 나 정지훈 형 영상에 댓글도 달았어. 세 개, 세 개 영상에 댓글 달았는데.
근데 좋아요 몇 개야 너?
없어. 끝내주는 아이디어가 없어서.
난 열 개 넘는다. 한 이십 개 정도 있다.
정지훈 형 조회수 많은 것도 있어. 영상. 아! 떨어졌다. 아.
저도 그 새로 나온 영상은 저는 게스트분이고요. 옛날 때 스테이션 솔저, 그 다음에 좀비고, 아 스테이션 솔저만 찍었네요. 네, 사 편 찍죠.
다, 다른 맵으로 하겠습니다.
저는 얼마 전에 온 게스트입니다. 친구 데려와서 게스트가 됐죠. 입이나 떠나지 마라.
아, 튕겼다. 저 튕겼어요.
아, 너 몇 개야 그거?
아, 뭐?
맵 몇 개야 너?
네?
어.
잠깐만 보고. 아, 삼십칠 개가 아니라 삼십육 개.
어?
서른여섯 개.
난 삼십팔 개. 나는 그거 다른 맵이 아니라 그 스털트에서 받아온 거밖에 없어. 스털트에서 받아온 거 빼고.
너, 너 받아온 거 있어?
어.
나도 받아온 거 있잖아.
난 받아온 거 빼면 나는 한 두 개, 두 개, 일곱 개 정도 있어.
나 그거 영화 빼면은, 어, 뭐야.
두 개 이상. 야, 내 맵으로 와.
너 공포 탈출맵 했나?
내 맵으로 와.
너 공포 탈출맵 했나?
어, 가자.
아씨. 이거 세 명 써야 될 것 같은데.
네, 공포 탈출 맵이고요.
무서울 것 같은데. 다음 영상으로 찍겠습니다. 그럼 안녕!